자, 오늘은 우리 교재 53쪽 42번부터 가볼게. 여기 1차례 맞죠? 자, 여기 실력원 문제들은 되게 어렵습니다. 자, 문제 잘 봐봐. 집합 A에는 x by x는 n의 배수라고 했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N의 배수에다가 2의 배수의 교집합을 하면 2n의 배수가 된다, 이 소리야. 그지? 요렇게. 이해갑니까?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서 주는 힌트를 해석을 해야 돼. N의 배수하고 2의 배수하고 교집합을 하면 2n의 배수가 된다는 소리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 봐봐. A의 3하고 A의 2의 배수, 3의 배수와 2의 배수의 교집합은 6의 배수 맞지? 그지? 근데 4의 배수와 2의 배수의 교집합은 뭐가 돼버리냐? 그냥 4의 배수지. 그지? 에? 4의 배수와 2의 배수가 얘랑 얘랑 곱한 거 8의 배수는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봐봐. n의 배수하고 2의 배수의 교집합을 했는데 2n의 배수가 됐다는 소리는 2n은 지금 무슨 수라 이 소리야? 홀수라 이 소리야. 홀수. 홀수가 돼야 이게 곱해서 배수가 된다 이 소리지. 선생님 이해 갑니까? 여기에서 이걸 생각을 해야 돼. N의 배수와 2의 배수의 교집합을 했는데 그게 2n의 배수가 됐다는 소리는 뭐냐면 2n은 짝수가 아닌 홀수여야 된다 이 소리야. 이해가? 오케이? 그 다음 여기 봐봐. 두 번째 92. 92 지금 뭐래? 2의 배수에서 n의 배수를 뺀 것의 원소래. 이때 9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라고 그랬지? 맞죠? 이해가? 그럼 여기 봐봐. A2에서 A1을 뺀 것에 90이 원소니까 봐봐. 90이란 놈은 2의 배수의 원소이긴 하지만 90은 n의 배수의 원소는 아니라 이 소리지. 여기서 이해갑니까? 그치? 지금 이 말 이해 가야 안 가야? 갔어? 자, 그럼 여기 봐봐. 응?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 90 이하의 자연수 있으니까 여기는 90 이하의 무슨 수여야 되고 홀수여야 되지. N은. 오케이? N은 이하의 90 이하의 홀수이면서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어? 90의 약수가 아닌 수겠죠? N은? 왜 90의 약수가 아니야? 2의 배수에서 n의 배수를 뺐는데 그러면 90이란 것은 n의 배수가 아니어야 되지. 어? 그러면 90의 약수는 1 곱하기 90에 2 곱하기 45에 3 곱하기 30에 4 되나? 4 안 되지? 5 곱하기 뭐가 되냐? 16에 6 곱하기 15인가? 맞지?
5 곱하기 18.
5 곱하기 18이네. 미안해. 어이구, 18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자, 그럼 여기 봐봐. 왜 n이 이거에 안 돼야 돼? 9, 10의 약수. N이 이거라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 버려? 90이 차집합에서 남을 수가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90 이하의 홀수 중에 90의 약수가 아닌 수. 자, 그러면 홀수 중에서 이거지. 얘가? 그럼 90 이하의 홀수는 몇 개 있냐? 45개가 있잖아. 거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개를 빼야 되냐? 1, 3, 5, 아, 이게 있구나. 9 곱하기 10이 있네. 1, 3, 5, 9, 15, 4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지. 그래서 39개. 이런 문제도 참 어렵죠? 이해갑니까? 모의고사 문제니까. 선생님 이해 가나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다시 한번 포인트 봐보자. 여기에서 알아야 될 건 뭐다? 아, 조건 제시법으로 AN이 X는 N의 배수라고 정의되어 있는데 N의 배수와 2의 배수의 교집합이 2n의 배수가 됐다는 소리는 뭐냐? 아, 2의, 여기랑 2랑 곱해서 되려면 여기가 짝수여버리면 이런 게 되지 않으니까 n은 홀수여야 된다는 사실하고, 자, 2의 배수에서 n의 배수를 뺀 것의 차집합에 90의 원소가 있다는 소리는 뭐냐면 90이라는 게 2의 배수의 원소에 속했고 AN에 속하지 않았다 이 소리지. 배수야. 그럼 90이 n의 배수에 속하지 않으려면 n이란 놈은 90의 약수를 갖는 배수가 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n이란 말은 뭐야? 90 이하의 홀수 중에서 90의 약수가 아닌 수. 90 이하의 홀수는 몇 개 있어? 45개가 있는데 거기서 90의 홀수인 약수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으니까 그걸 빼줘서 39개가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갔죠? 그지? 이 여기 페이지는 되게 문제 어렵습니다. 생각할 게 많으니까. 전체 집합이 지금 50 이하의 자연수야. 어? 그런데 자, 조건 제시법 봐보자. X는 kn 플러스 2를 만족하는 x가 ak고 이것에 대하여 여기 봐봐. A3은 지금 뭐가 되냐? A3은 뭐가 되겠어? 이거대로 쓰면 x바 x는 3n 플러스 2고 A4는 뭐가 되냐? X바 x는 4n 플러스 2고 A6은 x바 x는 6n 플러스 2란 말이야. 이렇게 주어졌지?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건 3의 배수라고 생각하면 안 돼. A3 교집합 A4 A6의 원소의 개수를 지금 구하라고 그랬어. 쌤아 이해 갑니까? 그치? 예? 자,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해볼까? 이것의 원소의 개수를 지금 구하라고 그랬어요. 자, 이거 봐봐. 이거 문제가 되게 어렵네. 전체 집합이 아무튼 50 이하의 자연수니까 선생님 같으면 이렇게 풀겠어. 원소나열법으로. A3은 뭐가 되냐? N이 다 1부터 시작한 N은 정수라고 그랬지. 정수. 예? 오케이? N은 정수니까 N은 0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왜? 50 이하의 자연수가 전체 집합이니까. 그러면 A3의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냐? 2. 1 넣으면 어떻게 돼? 5, 8. 아, 이러면 너무 숫자가 큰데?
잠깐만. 이렇게 하면 숫자가 너무 커지지. 원소나열법으로 문제를 풀면. 자, 그럼 먼저 이렇게 한번 해볼까? 생각을. 이걸 분배 법칙을 먼저 생각해봤어. 이거 3의 배수 그게 아니야. 이걸 구하라 이 소리잖아. 맞지? 오케이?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생각해 볼게. 지금 얘들의 공통점이 뭐냐? 똑같이 플러스 2가 있지. 네. 그럼 내가 A3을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볼까? X바 x-2가 지금 3의 배수라 이 소리지. 네? A4는 이렇게 생각해 볼까? X바 x-2가 4의 배수지. A6은 X바 x-2가 6의 배수면, 자 봐봐. 여기가 조금 아다리가 맞죠? 3의 배수 3, 4의 배수 4, 6의 배수 6. 이렇게 좀 아다리가 맞아가네. 맞지? 선생님 이해가? 그럼 여기서 3의 배수, 4의 배수 이렇게 생각해 볼게. 이제 이걸 생각을. 그럼 3의 배수와 4의 배수의 교집합은 12의 배수고, 3의 배수와 6의 배수의 교집합은 뭐냐? 6의 배수지. 그치? 그러면 6의 배수와 12의 배수의 합집합은 뭐가 되냐? 6의 배수잖아. 맞죠? 선생님 이해 갑니까? 그럼 얘는 지금 뭘 구하라 이 소리야? 얘의 개수를 구하라 이 소리잖아. 이해 갔어? 그치? 즉, 예? 그러면 여기 봐봐. 자, x가 지금 이렇게 쓸게. 그럼 6n 플러스 이것의 개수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50 이하의 자연수죠. 예? 그럼 n이 0일 때부터 n이 0이면 x는 2니까 n이 8이어 버리면 뭐가 되냐? 6, 8에 48에 x가 50 돼 버린다 이 소리지. N이 9여 버리면 6, 9, 54, 56 돼 버리니까 50을 넘어가 버리지. 그지? 선생님 이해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개수는 몇 개가 되는 거야? 0부터 8까지니까 얘의 개수는 몇 개? 9개.
리오나 이해가? 예? 자, 선생님은 처음에 얘를 뭐 그냥 전체 집합 50까지니까 이거 이대로 생각, 이거 봐봐. 이건 3의 배수, 4의 배수, 6의 배수가 아닌데 x는 3n 플러스 2, 4n 플러스 6n 플러스 2라고 나왔으니까. 그치? 그리고 배수로 안 보고 원소나열법을 하려고 했더니 숫자가 너무 많아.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넘겨봤더니 둘 다 x-2 똑같고 3의 배수, 4의 배수, 6의 배수라고 만나도 돼. 생각해도 돼. 얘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고 그랬어. 그래서 얘를 일단은 분배법칙으로 했더니 이렇게 해서 얘를 배수로 생각하면 얘는 A6이라 이 소리야. 즉 얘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면 된다 이 소리야. 그래서 얘의 원소의 개수를 만족하는 걸 구했더니 n은 정수니까 자연수 전체의 집합이고 n은 0부터 n은 8까지 넣을 수 있다 이 소리죠. 개수는 0부터 8까지 넣을 수 있는 거, 즉 9개가 된다 이 소리야. 그 말입니다. 이해 갔나요? 오, 문제들이 어려워요. 조금 생각들을 많이 해야 됩니다. 알았죠? 자, 두 집합 x, y에 대하여 연산 세모를 대칭 차집합이라고 정의했어. 세 집합 A, B, C가 있는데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개수는 몇 개야? 75개고, 자, 이 대칭 차집합의 개수가 45, 47, 41을 만족하는 A 교집합, B 교집합, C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고 그랬네. 오케이? 이런 문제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할게요. 원소가 지금 집합이 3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나오냐. 자, 여기를 A개, B개, C개 구획들을 다 나눠볼게. D, A, B, C, D, E, F, G 이렇게 놔볼게요. 알겠어요? 네? 그럼 일단은 이 구역들을 다 쓴 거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 더하기 G는 뭐가 돼야 되냐? 75가 돼야 되지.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개수가 75니까. 선생님 이해가? 어? 어? 그 다음에 여기 봐봐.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얘가 의미하는 건 A하고 B의 그거잖아. 에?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여기하고 여기니까 이해가? A 더하기 F 더하기 B 더하기 E가 뭐가 되고 45가 되는 거지? 예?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 B하고 C, B하고 C의 이 부분이니까 B 더하기 D 더하기 F 더하기 C가 47이고, 이해 갔어요? 예? 그 다음에 C, A는 뭐가 되냐? 여기하고 여기니까 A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C가 뭐가 돼? 42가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갔죠? 예? 그럼 지금 문제는 뭘 구하라 이 소리야? G를 구하라 이 소리네. 맞습니까? 오케이? 그럼 이런 거 할 때는 여기 봐봐. 이거 세 개를, 이거 계산을 잘 봐야 돼. 이거 세 개를 다 더해보면 어떻게 되냐? A가 몇 개 있고, 두 개 있고, B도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C도 몇 개 있냐? 두 개 있고, D도 두 개 있고, F도 두 개 있고, E도 두 개 있다 이 소리네. 선생님 이해가? 이거 더하면 92, 42, 4에 134지. 그럼 이걸 2로 묶으면 어떻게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가 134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뭐가 되냐? 134를 2로 나누면 2, 6, 12, 67 된다 이 소리지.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F가 여기가 67이잖아. 그럼 G는 뭐가 돼? 75에서 67을 빼주면 된다 이 소리죠? 답은 8. 8. 이해 갔습니까? 그지? 이런 문제는 한번 풀어봐야 다른 문제도 풀 수 있어. 알겠어? 선생님 이해갑니까? 자, 세 집합 A, B, C에 대하여 집합 A의 개수가 14개, 집합 B가 16개, 집합 C가 19개야. A 교집합 B가 10개고 여기가 5개야. 지금 이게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지? 자, 이런 문제도 여기 봐봐. 집합을 만듭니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생각할 수 있는 거 다 생각해보자. 응? 일단은 헷갈리니까 자, A, 자, 이런 거 있으면 제일 먼저 이거부터 생각해야 돼. A 교집합, B 교집합 C가 여기 5개야. 그지?
근데 A 교집합 B가 지금 10개라고 그랬지. 그럼 여기가 몇 개 돼야 돼? 5개가 돼야 되는 거지. 선생님 이해가? 예? 이건 확실하지? 그리고 나서 나머지 것들을 미지수로 놔볼게. 여기가 A개 있고 B개 있고 C개 있고 D개 있고 E개 있다고 해보자. 선생님 이해 갑니까? 그래요. 자, 그러면 계산해 봅시다. 우리가 지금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 C-A 합집합 B가 의미하는 게 뭐겠어? C에서 A, 이게 C지. 여기에 있는 C자리죠. 선생님 이해 갑니까? 그치. 그러면 여기 봐봐. 두 번째. 집합 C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냐? C 더하기, 집합 C만 보세요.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O지? 오케이? 근데 집합 C의 개수가 지금 몇 개라고 주어졌냐? 19개라고 주어졌지. 쌤 이해가? 오케이? 그럼 C는 뭐하고 똑같냐? 이 C는 19-5에 마이너스 D 마이너스 2니까 14에 마이너스 D 플러스 2랑 똑같지? 얘가? 얘가 의미하는 게 14 마이너스 D 플러스 2야. 우리는 얘의 지금 최소값을 구해야 돼. 그러면 얘가 최소가 되려면 어떤 생각해야 돼? D 플러스 2가 최대가 되면 전체가 최소가 된다, 이 소리지? 쌤 이해 갑니까? 그치? 그럼 여기 봐봐. 집합 A의 개수는 뭐가 되냐? A 더하기 2 더하기 10이잖아. 그치? 이렇게 봐보면, 근데 집합 A의 개수가 지금 14개라고 그랬잖아. A 더하기 2는 몇 개야? 4개지? 이해 가나요? 그치? 그럼 여기서 2는 뭐가 돼? 4 마이너스 A잖아. 맞지? 이해 갔어? 그러면 봐봐. 여기서 이 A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A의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이해가? 그럼 여기서 이 2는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어? A가 4여버리면 0이고 0보다는 크거나 같겠지? 하지만 A가 0이어버리면 4보다는 작거나 같을 거란 말이야. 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같이? 자, 그러면 네 번째 봐볼게요. 집합 B의 개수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 B 더하기 D 더하기 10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근데 집합 B의 개수가 지금 몇 개야? 16개죠? 그럼 B 더하기 D는 뭐가 되냐? 6되지. 이해가? 그럼 D는 뭐하고 똑같냐? 6 마이너스 B지? 그럼 여기서도 B는 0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럼 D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0보다 크거나 하고 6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지.
이해 갔어? 선생님이 왜 D하고 E를 봤을까? 요걸 구하기 위해서야. 그럼 D가 0보다 크거나 6보다 작거나 같고 E가 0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랑 A랑을 더하면 D 더하기 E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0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지. 됐어? 그러면 얘의 최소값은 뭐겠어? D 더하기 E의 최대값이 10이지. 14 빼기 10이니까 최소값은 뭐가 돼? 4. 이해 갔어요?
네.
좀 어렵죠? 수능 기출문제라 그래요. 알겠어?
네.
됐어? 자, 46번 봐보자. 자, 어느 학급의 학생 36명을 대상으로 등교할 때 이용하는 교통수단을 조사하였더니 버스를 이용하는 학생이 22명이야. 버스. 그럼 전체가 지금 몇 명이냐? 36명이고, 지하철을 이용하는 학생이 9명이었어. 오케이? 그 다음에 버스와 지하철을 모두 이용하는 학생이 5명 이상이라고 할 때, 오케이? 버스와 지하철 중 적어도 하나, 버스와 지하철 중 적어도 어느 하나, 얘가 의미하는 게 지금 여기 합집합이지. 예? 얘의 최대값이 A고 최소값이 B일 때 A 더하기 B값 구하라 이 소리죠. 최대 최소를 구하라 이 소리죠. 쌤이 이해 갑니까? 여기 봐봐. 생각해보자. 그러면 봐봐. 버스, 합집합, 지하철은 뭐하고 똑같냐? 버스에 거기에서 지하철에서 버스와 지하철의 교집합을 뺀 거지. 그지? 그러면은 31 마이너스 버스와 지하철의 교집합이잖아. 이해 갔어? 그치? 그러면 얘가 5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버스와 지하철을 타는 것에 최대값은 뭐겠어? 31 빼기 얘가 최소가, 여기가 5일 때가 최대값이겠지? 선생님 얘가? 그럼 얘는 26이네. A는 지금 26입니다. 그러면 얘의 최소값은 어떤 때냐? 응? 버스, 합집합, 지하철의 최소값은 얘랑 얘랑 더하면 31인데 이게 지금 최대가 될 때지. 교집합이 최대가 될 때는 뭐야? 어? 원소의 개수가 작은 게 여기에 다 포함될 때가 최소라고 그랬죠. 뭐냐? 최대라고 그랬지? 맞죠? 그러니까 지하철을 탄 애들이 다 버스. 그럼 여기가 제일 큰 게 9겠네. 쌤 이해가? 네? 그러니까 그러면 버스 합집합 지하철의 최대값은 여기 빼는 게 최소값은 자, 31에서 9를 뺀 게 최소값이겠네. 이해 갑니까? 1 빼면 22. B는 22. A 더하기 B 값은 어떻게 돼? 26에서 22를 더하면 답이 뭐가 되냐? 48. 이해 가나요? 이해 갔지?
네.
그래요. 53쪽 봐보았습니다.